아. 알로하. 오늘은 걸은 지 십이 일 차입니다. 여기 아헤라에서 부르고스 큰 도시까지 갈 거고요. 지금 시간 여섯 시 십삼 분. 오늘 총 걸을 거리 약 한 이십일 킬로미터 정도. 오늘 일찍 나왔어요. 일찍 준비해서. 왜냐면 아침에 코피가 났거든요. 자고 있는데 코피가 나서 그냥 일어나 버렸어. 너무 건조해서 그런가 피곤해서 그런가 코피가 질질 나왔어요. 음, 코피를 흘려서 그런가 뭔가 아침부터 배고프네. 이십일 킬로미터라 아마 오늘 수요 예상 시간이 한 여섯 시간? 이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 좀 일찍 도착하겠다 너무. 그럼 밥부터 먹고 있지 뭐. 거기 오늘 부르고스에 이제 드디어 한식으로 판, 한식 도시락을 파는 곳이 있어가지고 부르고스에는 그거 오늘 점심 저녁 그냥 계속 그거 먹을 곳 거, 먹을 거거든요. 그래서 엄마 여기 맞아? <clears throat> 그래서 일찍 도착하면 밥 먹고 뭐 큰 도시락 구경하고 있어도 돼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지금 같이 오신 한국 분들이 진짜 거의 한 스무 명 넘거든요. 지금 저희가 계속 만나는 팀들만 해도 거의 대부분 부르고스에서 연박을 하고 가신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한 삼분의 일 지점을 넘었으니까 조금 피로 회복도 하시고 뭐 일정 조절도 하시고 그래서 연박을 하신다고 하는데 저희는 연박 없이 갑니다. 일정이 빠듯해가지고 지금, 어, 남은 일정 다 소화하기도 지금 빡센 일정이라 아무래도 너무 저희가 시간을 타이트하게 잡고 와가지고 일, 그 한국에서 일 때문에 그래서 점프 안 하고 가면은 뭐 다행인데 점프를 아마 해야 할 수 있, 해야 할 상황까지 저는 갈 그거라서 어쨌든 연박은 없습니다. 연박은 없고 다 대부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연박을. 어제 다 걷고 나서 종아리 쪽, 왼쪽 종아리에 근육이 진짜 너무 세게 뭉쳐가지고 진짜 진짜 너무 세게 뭉쳐서 아 이거 회복이 가능할까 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회복이 돼 있어요. 다행이다. <laughs> 아 너무 세게 뭉쳤더라고요. 어제 확실히 긴, 긴 거리를 걸으면 확실히 조금 더 무리가 오는 게 있는 게 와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발을 아침에 봤더니 부어있어. 조금씩 통통해 애가 발이. <laughs> 붓기가 빠질 날 없이 걸어서 그런가 발이 통통해졌더라고요 좀. 어제 마을에 있는 조그만 슈퍼에서 요 웨하스 같이 생긴 거 사서 먹어보면서 가고 있거든요. 진해요. 한국 웨하스의 그 가벼운 fresh한 맛이 아니야. 이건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
진한 게 아니라 왜 크림이 두 배, 세 배잖아.
크림 때문에 그럼 지금 느끼한 건가?
응.
진한데,
우리나라는 크림이 얇게 두 군데 붙었는데 이거는 크림이 가운데 그냥 두껍게 하나 있잖아.
어. 근데 좀 느끼해. 먹다 보면 속이. 근데 거의 다 먹어서 그냥 빨리 먹어 치워버려야 돼 이거. 근데 엄마가 이거 지-, 한국에 사서 가고 싶대요. 너무 맛있나 봐요. 맛있어요?
응.
한국 웨하스랑 어느 게 더 맛있어요?
이거.
<laughs> 어제 그 아헤라 전 마을까지 가시는 분들이 계셨었는데 거기 공립 알베르게는 가방을 안 받아주나 봐요. 그래서 그 가방이 다음 마을인 제가 어제 묵었던 그 아헤스의 공립 알베르게로 배달이 된, 온 거예요. 그래도 가방을 어제 잃어버리실 뻔한 분이 계셨거든요. 잘 알아보고 가셔야 돼요. 그 아헤스 전 마을이 산, 뭐야, 산주앙, 산주안 드, 데 오르테가 여기, 여기에 있는 하여튼 이 공립 알베르게 이쪽으로 보내면은 안 받아준다는 거를 꼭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른 데들도 예약 안 하면 안 받아준다 그랬대요. 그래서 그 다음 마을 공립 알베르게로 가방을 보낸 건데 어찌어찌 운이 좋아서 찾게 되긴 했지만 찾는 방법도 쉽지 않고 그 동기 센터에다 전화하면 영어가 아예 안 되시고 그냥 죽어라 스케, 스페인어만 혼자 하시거든요. 그니까 그거 진짜 주의하셔야 되겠더라고요. 웬만하면 그냥 아헤라까지 오시는 게 마, 마, 맞을 것 같아요. 이런 무릎에 안 좋은 돌 오르막길을 가다니. 하. 하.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야, 올라오니까 위에 십자가가 이렇게 있네요. 저기 신발이 왜 걸려있지?
누가 던졌나 봐요.
무섭게? 어, 무서운데. <laughs> 저기 위에 신발이 걸려있어요. 어, 무섭게. 야, 해가 뜨기 시작해가지고 이만큼 많이 떴는데 지금 하, 여기서 보니까 진짜 장관이에요. 야.
이제 내리막길로 내려가는데 저기에 그 도시가 크게 보이거든요? 저기가 부르고스인가 지금 싶어요. 되게 크게 보이는데 여기서 멀리서 봤을 때 저기가 여기서 이제 갈림길이 나왔는데 저쪽에도 저렇게 표지판이 보이고 이쪽에도 이렇게 표지판이 보였거든요? 근데 보니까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다음 갈 마을이 저기거든요. 저기 카데누 카데뉴에라 리, 리오피코 하여튼 저기거든요. 그래서 절로 일로 갈게요. 지금 여덟 시거든요? 딱 여덟 시 딱 사 분 전인데 걸은 지 벌써 그러면은 오늘 여섯 시 아까 십 분에 나왔으니까 두 시간 가까이 되는 건데?
오늘 일찍 나왔어.
그지 엄마?
어, 우리 오늘 일찍 나왔어.
어, 일찍 나왔는데 다음 마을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되긴 해요.
아까 거기 두 번째 거긴 여기보다 조금 크더라.
어, 일 점 오 킬로미터야 거기가. 여기 식당이 없어서 아무래도 다음 마을까지 가긴 가야 될 것 같아요. 엄마, 여기 닭이 이렇게 돼 있어요.
다 키우는 거. 어, 닭 이쁘다. 저 알록달록.
닭아.
흰 닭도 있고. 뭐. 딱 엉클기 됐네.
되게 귀엽다. 말이 산책을 하고 있어.
와.
<laughs> 갑자기 말이 이렇게 앞에 뛰어. 산책시키는 건가? 달리기 연습하는 건가? 그러면은 차가 앞을 박아버렸네.
아이고, 남의 남의 그냥 이렇게
아우디를,
<laughs> 음에 이거
쏟아온
이 비싼 아우디를 갖다가.
어쨌을까 다 바꿔버렸네. 이거 전손 처리해야겠는데?
아이고, 저거 엔진 다 골라놨겠네.
언제 박은 건가?
그러게.
버린 차가 와서.
아이고. 전손 처리해야겠어요, 저거.
저건 분명.
아.
와.
<laughs> 메가미노.
올라.
와, 멋있다.
예약을 안 하고 가도 충분히 다.
여기 마을로 와가지고 바로 첫 번째 그냥 여기 카페테리아에서 아침 먹고 가려고요. <laughs>
아유, 자리 잡고 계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오, 종류가 조금 다양한데요? 초코케이크 뭐야? 겁나 달고. 우와, 내가 좋아하는 계란. 헉, 맛있겠다. 이렇게 총 다 해서 십삼 유로 나왔어요. 조금 비싸네요. 십삼 유로면.
추워가지고 이쪽으로 왔어요.
아,
네.
이게 그늘은 좀 추워요, 그쵸?
음.
여기 또 우리 두 분도 커플이 오고 계셔서.
응? 베이컨 맛있네?
왜?
안 짜.
베이컨 안 짜?
먹어봐.
응. 엄마, 오늘 이게 제일 맛있다.
사, 사진 한번 찍어도 되죠?
네.
네.
어. 제가 중간에 점프할 것 같아가지고 남겨야 될 것 같아서.
음, 중간에 며칠 점프하실 거예요?
고맙습니다. 모르겠어요. 제가 오늘 오, 근데 부르고스에서 점프할까 했는데 제가 날짜가 한 삼 일 정도가 조금 박하거든요.
저희도 근데 점프해야 될 수도 있어요. 네. 부족해요?
그래서
비슷하네요, 저희랑.
우리도 그래요.
근데 저 유월 십칠일 비행기예요. 제가
아, 저희보다 너무 급하다.
저기 언제인데?
이십 일 비행기인데 그래도 관광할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해서.
그래서 저는 그래서 레온에서.
여기 앉으세요. 아까 차 사고 났던데 경찰분들 오셨는데 새우 찍어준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다시 조금 돌아왔어요. <laughs> 새우 받고 싶어가지고. <laughs> Hola. 아, 그라시아스.
그라시아스.
<laughs> 그의 귀여운 그림들이. <laughs> 아니, 오는데 다리미를 왜 챙겨온 거야? 이러니까 무겁지. <laughs> 다리미를 왜 들고 온 거야? 그러니까 무겁지. 어, 해가 오늘은 더운 날인가 봐요. 해가 엄청 쪘어. 근데 이런 다리 넘어가는 길로도 이렇게 가네요. 다리가 되게 좁아요. 이런 데를 걸어가고 있어. 이런 데를 걸어가고 있어. 일로 가라는데 길이 막혔어.
이거는 맨날 세 번째 얘기하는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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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펜스 넘어가야 돼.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서 화살표는 여기로 이렇게 가리시거든요? 여기 옆에 있는 여, 여기서? 근데 좀 보니까 이쪽으로 하면은 그냥 큰 길 따라서, 길 따라서 쭉 가는 길인가 봐요. 근데 비교적 조금 짧고, 근데 이 왼쪽 길로 가게 되면은 자연길로 간대요. 그래서 조금 더 길지만 좀 자연길로 간다. 그래서 저희는 이쪽 길로 가려고 해요. 어, 어디 그런 표시가 나와 있는 게 없는데 저기 순례객들이 다 이쪽으로 많이 가고 좀 그런 사전에 그런 정보가 있었나 봐요.
의미가 없어. 예.
저는 몰랐는데.
두 배는 볼 것 같은데.
이 더운 아스팔트로만 걷다가는 죽을 것 같아서 자연 옆으로 이렇게 걸어가려고요.
나는 부분은 아까부터 보였던 거잖아요.
응.
공장집에 지나간대, 언니.
알려준 길로 이렇게 오니까 이제서야 화살표가 여기도 좀 생겼어요.
그러네.
어, 길이 참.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좀 친절하게 저런 갈림길에서 해줘야 되는데.
응. 그러게요. 갈림길에서 좀 선택하는 걸 좀 알려주면은 선택을 해갈 텐데 모르는 사람은 저 아스팔트 길로 걸어가게 생겼네요.
예. 예.
아까 큰 길로 갔으면 저 공장 옆쪽으로 이렇게 지나가나 봐요. 근데 막 여기는 양쪽에 이제 풀, 풀숲이 있는데 그래도 그늘이 많거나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저 공장 옆으로 지나가는 것보단 훨 나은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거기는 순례길 느낌이 전혀 안 드는 거예요. 거기는 진짜 순례길이 아니더라고요. 그 유튜버 분들이 찍어.
이 옆에 지나가는 길이 보니까 공항이, 공항이에요.
어.
공항.
어.
아니, 어, 공항 같이 생겼어요.
예.
비행기 뜨는 천, 뭐 그런 데가 있어요.
아니, 진짜 그 활주로 모양이네.
예, 그러니까. 하루 들어왔습니다.
그 외국인이 조금 이따 사라져 버리더라.
아휴, 화장실도 한번 가고 그늘도 한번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마을에서.
어.
어디로 가야 되나? 어, 여기서 쉬자.
물어야 돼.
여기 이제 그 마을 나와가지고 여기서 잠깐 쉬고 앉아서 그냥 출발하는데 이 마을은 뭔가 복작복작해요. 막 청소하는 사람도 많고 막 뭐 차도 많이 다니고 되게 복작복작해요. 여기저기 지금 막 잔디를 다 깎고 계시거든요, 사, 선생님들이. 그래서 좀 정신없어요, 약간. 밑에 흐르는 저 하천이 저기 개울이 엄청 시원해 보이네.
어휴, 오아시스네, 오아시스.
야, 시원해 보인다. 보기만 해도 시원하네. 아? 이야, 제가 좋아하는 길은 이런 길이에요. 이렇게 양옆에 나무가 이렇게 있고 그늘이 살짝 우거졌는데 이렇게 딱 사람 두어 명만 딱 가는 길. 옆에 저 큰 차도만 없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래도 충분히 시원하고 좋으네요. 야, 부르고스가 찍힌 표지판을 발견했습니다. 일로 가면 조금만 가면 되려나 이제?
그냥 왼쪽 같은 얘기한 건데. 카메라 보니까. 깜짝 왼쪽인 것 같은데. 아닌가요? 아니.
나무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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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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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찾았어요?
아, 저 저 저 저 저기 앞에. 아, 아, Ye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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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llow.
아, arrow, arrow. Yellow arrow. 있어, 있어, 있어.
예. 색깔이 허해요 얘는. 어? 그냥 원래 하얀 애다. 와.
하얗게 질린 거 아니에요?
그 하얗게 질려버렸네요. <laughs> 질려버렸는데요, 제 진짜로?
햇빛 때문에.
와. 이런 공원길을 지금 계속 걸어가고 있는데 공원이 꽤 크거든요.
오늘은 생각보다 아스팔트를 많이 걷네.
네, 오늘 다 아스팔트 길인 것 같아요. 근데 지나가시는 운동하시는 분들도 다 순례객, 순례자들한테 엄청 호의적이시고 다 인사해 주시고 그러네요. 사람도 엄청 많아요.
Y puñacha. Y puñacha.
분야차? 이,
어?
Pretty woman.
Pretty woman? Me?
아,
It's me?
Ya.
이, 이쁜 소녀.
<laughs>
Y puñacha.
이쁜 여자!
예, 이쁜 여자.
Eh,
이쁜 여자! It's
예,
puñacha.
me?
Y puñacha.
예, 예.
Oh, gracias.
Pretty.
<laughs> Gracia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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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You're handsome, so kind. Yeah, thank you. Yeah.
Have a good time.
Wow. <laughs> 어떻게 한국말 저렇게 많이 하시죠?
아, 이거 뭐 어딜 가나, 아니 어딜 가나 저 코뿔소를 알아보네.
이쁜 여자를 뭐.
어?
<laughs> Hola.
이게 Camino.
Gracias.
여기서 물 한 모금 먹는데 뭐
네, 여기서 볼까요? Hola, gracias. 아휴.
이거 앉아도 되나?
끝.
Nice! 차양이 생겼습니다, 쟤도. 뒷목이 안 탈 것 같아요, 이제. 그럼 나 이제 손수건 이거 벗고 다녀도 좀 되겠다. 이거 답답했는데.
그렇죠.
예.
응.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예.
와, beautiful, beautiful. Good. 예, good. 예.
Teach us Korean, I teach you Spanish.
Yes, yeah.
예.
Muy bien.
오,
아, 브이비엔.
Muy bien.
muy bien,
Muy bien.
Muy bien.
muy bien,
브이비엔.
Yeah.
muy bien.
예, 브이비엔.
뭐? Muy bien?
어.
Muy, muy.
아, muy bien.
Muy bien, muy bien, 예.
Muy bien.
예.
It's very good.
예.
<laughs>
짱.
AirDrop.
Lo que sigue sacando fotos tú. Hala, te llegó. Thank you.
예.
Okay? Done?
Thank you.
<laughs> Yeah, yeah, thank you.
야,
아, 한식 파는 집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글로 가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도심 한가운데 있는 줄은 몰랐는데 무슨 외곽에 있을 줄 알았더니. 왔어요.
예. 소풍.
소풍.
어, 한국 사람이 하시는 거예요?
예, 그런 거, 아, 모르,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글나라 한글로 써 있는 거 보니까 그러네.
그 한글을 잘 쓰시네.
한글을 아주 깔끔하게 쓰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한식판 아마 여기 한국인의 축제가 될 겁니다. 들어가면 다 계실 것 같아요. 땡이에요. Oh my God.
Yeah. You you know what?
우, 비빔밥.
But it's a lot of vegetables, no? The king.
Yeah.
잘 먹겠습니다.
And this one is uh tradition, uh, Korean traditional sauce.
음. 음.
Yeah.
어, 오래간만에 쌀 먹으니까 좋다.
약간
아, 한국, 역시
네.
약간 싱거운데 한번 드셔보세요.
한국 사람은 쌀을 먹어야죠.
저는
음?
쌀 같은 쌀을 먹는.
저는 약간 이게 싱거운데
음. 네.
괜찮으세요?
어우, 완벽해요.
지금까지는 중국 이름이 오르 오르니오스 melting point?
근데였어요?
아, you you already have a reservation for 오르니오스.
아, 왓츠앱으로?
왜냐면 물어봤거든요 지금. 네, 왓츠앱으로 물어봤는데 잘 있나 봐요. Oh, just practice, just practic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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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yeah, just practice.
<laughs> Lost it. Wait.
Yeah.
<laughs> No, no, disaster, disaster.
Wow.
No.
오늘 부르고스에서 제가 묵을 곳은 여기 몰라라는 호스텔이고요. 둘이 더블룸으로 예약했는데 아침까지 포함해서 사십 한 몇 유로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응. 그래서 일로 예약했어요. 지금 방금 사실 체크인 했고 이제 올라가서 옷만 갈아입고 이제 성당 구경하러 가려고요. 아, 대성당 가는 요 입구가 이렇게 돼 있네요. 아, 예쁘다.
예?
음.
콤포스텔라 도착도 안 했는데 저렇게 음악을 울려주면?
<laughs>
응? 이 산.
이야, 멋있다.
와. 스테인드글라스 진짜 너무 예뻐요. 와, 저 꼭대기. 와. 십, 오.
챗 지피티가 그랬어요.
이 십일 세기에 여기 스페인 어떤 영웅 무덤이시래요. 요 따라 올라가면 저 천장에 있는 모양이 그분의 그 모양이래요. 이야, 신기하네.
Ellos están fatigados, cansados y se sientan así. Tú
아.
오, 응.
estás de pie y descansan. Wow.
아, 이야, 진짜 어마어마하다 진짜. 이렇게 위에 문양이 또 다르죠? 그러면 이분의 문양일 거예요 아마. 여기는
어머니, 어머니 말씀이 여기 귀족 부부래요.
아, 귀족 부부.
음.
아. 부르고스 대성당하고 산타마리아 문하고 이렇게 다 구경하고 다시 숙소로 돌아가는데 오늘이 걸었, 걸었었던지 까먹었어요. 이래서 부르고스에서 사람들이 연박하는 이유를 알 것 같긴 해요. 구경할 게 많고 뭔가 너무 큰 도시다 보니까. 근데 연박은 하지 않습니다. 내일 바로 갑니다. 지금 저희 가방을 잃어버렸어요. 가방 찾는 중이에요. <laughs> 가방이 안 왔어요, 가방. 아씨. 아침에 혹시 몰라갖고 가방 놓은 사진을 이렇게 찍어놨거든요, 제가. 그리고 그 써놓은 것도 써놓, 그 종이 써놓은 것도 미리 찍어놓고.
Your backpack is here.
에? 음.
여기에 있다는 거야?
In front of the albergue municipal.
예.
아, 어디 딴 데다 갖다 놨어요, 가방을. 이런 일이 종종 있다 그러더니 진짠가 봐요. Hi. 진짜 짜증난다. 가방 찾으러 갔다 올게요. 아, 진짜 미리 연락을 안 하는 건 또 제 잘못이긴 하지만은, 아, 의뢰 다 거기다 써면은 다 가지고 가는 거잖아. 그 똑바로 내가 썼는데 지들이 잘못 보내놓고서 이거 썩을 놈들이 꼭 내가 거기까지 찾으러 가게 만드네. 에이, 진짜. 이씨. 걸어서 칠백 미터, 칠백 미터. 에이. 아, 그래도 다른 마을에 갔다가 안 갖다 놓은 게 다 얼마나 다행인지 싶기도 하고 하면서. 아우, 더워 죽겠네. 지금 여기 있는, 여기인 것 같거든요. 지금 구글 지도가. 여기 알베르게도 괜찮다. 꽤 깔끔하네요. 그 덕분에 여기 부르고스 여기 뭐 시립 알베르게인지 여기, 여기 구경도 할 수 있겠네요. 여기가 아니라 앞에 카페로 그 가방 배달이 온대요. 아, 카페로 찾으러 가야 되네. 아, Hola. 아, 음, 저,
Esta creo que es la que había perdido la tarjeta.
어, 찾았다. 진짜 어이없게. 어, 씨. 가방 찾았어, 가방 찾았어. 망할 놈들. 씨. 아, 아, 거기 일본 맨날 그 걸을 때 몇 번 보던 친, 친구가 있는데 물어보네요. 아, 개 짜증나. 아우 씨. 나 찾아서 맨 숙소로 다시 돌아갈게요. 다시 한 십 분 걸어가야 돼. 망할 놈들. 망할 놈들, 망할 놈들, 씨. 어. 제가 이제 가방 잡고 숙소 들어왔는데 이제 씻고 오려고요. 씻고 와서 저녁에 도시 구경 한 번 더 나갈게요. 저 씻고 올게요.
정도는 아닌데.
어, 처음으로 여기 에이티엠기 수수료가 안 들었어요, 여기.
예. 예.
몰라 호스텔 앞에 이렇게 요 마크가 있었거든요?
음.
여기 수수료 안 들었습니다. 지금 저녁을 라멘집이 있다 그래가지고 일본 라멘집 먹으러 가고 있어요. 지금 오늘 성당, 이 성당을 세 번째 지나가고 있어요.
짜지 않게 해달라고 하고.
<laughs> 와, 여기 라멘집 있는 그 성당 뒤쪽으로 오니까 여기 성당이 또 너무 멋있어요. 이야, 저희 라멘집은 여기거든요.
어머니.
아, 나.
접이다.
감사합니다.
국물색은 그럴싸한데.
음. 우리는 왜 이렇게 저
아, 뜨겁네요.
딱 봐도 내가 정말 좋아하는 그런 데리야끼 소스네.
어.
<laughs>
음.
잔잔히 와닿나요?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우, 됐네요. 그럼. 야,
독고추 느낌은 안 나는데 맛은 있어.
음, 드셔보세요.
그 독고추 느낌 나요?
어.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음.
색깔은 다른데.
<laughs> 음.
국물이 팍 없어졌는데요?
어쨌든 괜찮아요. 어쨌든 괜찮아요.
깜짝 놀랐어. 나 먹고 놀랬어.
어때요?
음! 음!
뭘 그 정도 가지고서.
어, 진짜 완벽하게 아는 맛.
음! 음! 아줌마, 역시 이게, 이게 무섭다고.
아는 맛.
젓가락 줘봐요.
와.
저도 딱 그렇게 봤어요.
맞아, 맞아.
되게 건강한 체질로 보여요.
몸집이 짱짱해 보여요.
예.
음. 백 넘어요, 백.
야, 그렇구나.
키가 커서 그런가?
아유.
깨끗.
물 하나 시켜서.
응.
음. 야, 이건 만들어 생각 안 하고 그냥 아 카레를 밀가루로 쌌다.
음.
어?
응.
왜요? 맛있다고 했는데?
서로 그래, 서로.
까만색보다 낫지 않아요? 난 까만색보다 낫던데.
까만색이 난대요?
에이, 까만색보다 이게 낫.
와. 와.
음식은 자고로 이렇게 먹어야 돼.
그러게요.
그래, 와.
아.
너 왜 남겼어?
이 남았는 아, 몸 추러스 먹으러 왔어요.
앉아있으면 주문 안 받아줄 것 같은데.
주문하고 와야지.
확 달라진다고.
아.
와우.
네.
와우.
와우.
이거 헤비한데?
어이구.
와우.
와.
맛있어? 퐁당
음.
추러스 맛있어.
퐁당.
음, 이건 초코가 많이 안 달아서.
초코 진짜 안 달다.
음.
어때요? 이런 스타일은?
아니, 승질내면서 먹네요.
아, 이 초코가 단맛이 처음에만 딱 났다가 끝에가 깔, 깔끔해버리네.
안 나, 안 나. 음, 안 나, 안 나. 음. 너무 맛있어.
음, 맛있네? 조금 안 달고.
우리 얼빠 스타일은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맛있어요.
단 거 별로 안 좋아하시죠? <laughs> 이거 하나 드셔야 돼요.
어, 요.
들, 들, 음.
음. 음.
배부르다. 아, 오늘 진짜 완벽했어.
야, 오늘
아유,
점심, 저녁, 후식까지 진짜.
너무 많이 먹네.
진짜 많이 먹었어요, 오늘.
네.
어, 진짜 과식했다.
진짜 마셔봐요.
맞아. 마셔봐요.
약간 꾸덕한 핫초코 같아.
나 할 수 있을까?
그렇죠.
음. 생각보다 안 달다니까요?
예. 아니, 선입견 갖지 말고 시원하게 들이켜요.
어!
그니까
어, 생각보다, 아, 진짜야.
아이고.
진짜 아니, 이거 찍어 먹는 것보다 이거 마시는 게 훨씬 안 달아.
어, 진짜, 아, 아, 안 달아, 안 달아.
안 달아, 안 달아.
이, 이거랑 같이 먹는 것보다 안 달아. 어, 진짜네?
안 달아. 그냥 좀 꾸덕한 핫초코 느낌이지.
어?
심지어 핫초코보다도 안 달아.
아니, 의심이 많은 여자네.
아, 진짜 한 번씩 해보세요. 이거 진짜 신기하네.
어림없지.
아니, 아니, 느, <laughs> 아니, 느낌은 한번 느껴보라. 이거 진짜로. 어? 진짜네?
그러니까 그거 마셨잖아요. 그래서 없잖아요. 그래서.
어, 진짜, 진짜.
나는 절대
아, 이게 단가 보다.
이게 다, 이게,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 단 거지.
그러나 봐요. 이 시너지가 나나 봐요. 한번 해보세요, 진짜.
이것만 먹으면 안 달아.
아니래요.